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지금 여기 염자 꽃이 활짝 펴 있죠? 여기는 다육나라 선인장에 제가 왔습니다. 여기 염자요. 얘가 올 적마다 이렇게 점점 꽃을 예쁘게 보여주네요. 또 다육이를 소개해 드릴게요. 레드콘이래요. 레드콘. 레드콘이라는 아이인데 이름표도 보여드릴게요. 레드콘 30,000원입니다. 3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 레드콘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아니요, 잎장이 도톰하면서 이렇게 이쁘네요. 물이 이렇게 들고 레드콘이라는 아이입니다. 레드콘 다육이 이름 다 못 외워. 너무 많아. <laughs> 레드콘이에요. 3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여기 레드콘 또 여기 물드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자구도 품었네. 근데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좀 전에 30,000원 아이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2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 레드콘을 보여드렸어요. 지금 보이는 아이 누군가요? 아유, 내가 얘를 참 좋아하거든요. 왜 좋아하냐면은 얘 잎장이 꼭 요 소나무 잎사귀 같이 그렇게 보이죠? 에휴, 하나 좀 뽑아보려 했더니 <laughs> 안 나올라 그래요. 여기 가장자리에 소나무 잎장처럼 그렇게 소나무 같이 있는데, 어느 제가 저기 유튜브 하기 전에 저 고수님 걸 봤는데 요게 가지가 쭉 이렇게 쭉 이렇게 수형이 잡혀가지고 진짜 소나무 같이 그렇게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좀 그렇게 좀 길러보고 싶어서 얘를 좋아한답니다. 소송록이에요. 소송록. 소송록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4,000원입니다. 소송록. 소나무 잎장이 소나무같이 그렇게 이쁘게 그렇게 있는 아이예요. 소송록 4,000원에 하는 아이 소개해드렸어요. 이렇게 밥도 이렇게 이쁘게 많아요. 이쁘죠? 소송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아이 누구 같아 보이나요? 요렇게 달궈졌어요. 아주 아우 따글따글따글하니 아주 예쁘게 요렇게 달궈졌는데, 여기 자구도 보세요. 자구도 이렇게 많이 올라. 지금 요런 데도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제 손도 안 이쁜데 손가락도 안 이쁜데 노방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켜 가지고 여기 보세요. 아유, 이름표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가들 나 <laughs> 자꾸 제가 이렇게 아가들 얘기하는데 나 요런 아가들 너무 이쁜 거야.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많죠. 요 아이 라울 닮은 애 크라바쯤이에요. 크라바쯤. 크라바쯤. 요 아이 12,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근데 아우, 아가를 이렇게 많이 품었네. 아우, 아가를 엄청 많이 품었습니다. 수형이 그렇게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수형도 예쁘죠? 제가 뭐 또 보여드려야겠네. 이 아이들은 혹시 택배 하시다가 요런 잎장 하나 두 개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여기 떨어졌죠? 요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옆에서요 더 이쁘게 나와요. 지금 여기 나오고 있죠? 요 아이 나오고 있죠? 여기 떨어졌는데 나오고 있는 더 이쁘게 나와요. 우리 사장님이 여기 분에다 요렇게 요렇게 심어 놓으셨어. 여기 너무 이쁘죠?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요렇게. 아우, 어째 이렇게 또 분하고 잘 어울리게 요렇게 심어 놓으셨지? 너무 이쁩니다. 보세요. 여기서 잎장이 여기 또 다 떨어졌죠? 다 떨어진 아이 여기서 나오고 있죠? 요렇게 나오면 요 아이들이 더 이뻐요. 더 튼실하고. 요렇게 다 나오는 겁니다. 여기 잎장 뭐 떨어졌다고 이렇게 택배할 때 잎장 좀 떨어졌다고 막 우리 구독자님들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얘네들은 뿌리 없어도 사는 아이들이랍니다. <laughs> 뿌리가 없어도 사는 아이라 다 살아서 다 더 이쁘게 나와요. 더 이쁘게 나오는 아이들이니까 걱정 마시고요. 크라바쯤 12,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라울하고 조금 틀려요. 얘도 꽃이 폈습니다. 아이고, 보이시나 모르겠네. 요렇게 보여드려 볼까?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러고도 살고 있습니다. 다육이는 신기합니다. 지금 요렇게 뿌리 간신히 요렇게 지금 요렇게 걸쳐가지고 요러고도 요렇게 컸어요. 아유, 여기 보이는 아이요. 아가아가 한 아이요. 아가아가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아주 작은 아가가 아니에요. 이렇게 자구 품은 애기도 있죠? 요 아이가요, 문스톤이거든요. 문스톤인데 제가 작은 아기라 그래서 한번 재봤어요. 5cm는 됩니다. 5cm. 제일 작은 아이 제가 재봤거든요. 문스톤 요런 아이요. 지금 요렇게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품고 계시네요. 문스톤 한 개예요. 요 아이 요런 아이 하나는 5,000원이에요. 여기 자구도 달고 있는데 요런 아이도 5,000원에 판매됩니다. 한 아이 하면은 5,000원씩 5,000원, 5,000원, 5,000원 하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세 아이를 하면은요 1,000원씩 빼드린대요. 그래가지고 4,000원씩 4,000원, 4,000원, 4,000원 하면은 3, 40이 12,000원이죠. 세 개 하면은 12,000원입니다. 한 개 하면은 5,000원입니다. 요렇게 세 아이를 하시면은 12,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문스톤을 보여드렸어요. 문스톤이요, 대품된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대품되니까 요렇게 이쁘네요. 문스톤을 요런 아이 길러갖고 이렇게 대품이 되니까 요렇게 이쁘네요. 요렇게 잎장도 통통하게 요렇게 살이 찌면서 위에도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요렇게 물이 들면서요. 로제트 좀 보세요. 로제트 요렇게 이쁘죠? 장미꽃 올라오듯이 문스톤이 요렇게 자라네요. 묵은동이 되니까 요렇게 이쁜 거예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아이하고 비교해 드릴게요. 요렇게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요 25,000원 하는 아이예요. 문스톤. 요런 아이 기르시면 안정적이죠. 요렇게 된 아이 비교해드려요. 얘는 5,000원에 판매되는 아이. 세 포트 사시면 12,000원, 한 포트는 5,000원이에요. 여기 옆에 아이요. 옆에 아이 너무 이쁘죠? 아유, 제가 하엽이 져가지고 이렇게 조금 저게 보이는데 하엽은 다 띄면은 깔끔하게 목대가 올라와요. 키르히네아입니다. 키르히네아. 물이요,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오, 요런 아이 보여드릴까? 지금 요 하엽 보이죠? 여기 하엽. 여기 아주 아가가 아니에요. 키르히네아. 물이 요렇게 이쁘게 들어요. 요거보다 더 이쁘게 들어요. 더 묵은둥이 되면 아주 투명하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데 저는 그거를 봤거든요. 너무 이쁜 거예요. 키르히네아 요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다육이 물 들으면 다 이뻐. 너무 이뻐. 여기 보이는 아이는요, 블랙잭이에요. 블랙잭. 저번에 큰 아이도 소개해드렸거든요. 큰 아이 소개해드렸는데 큰 아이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이따 제가 또 큰 아이 보여드릴게요. 블랙잭인데요. 얘가 지금 뿌리가 완전히 안 내린 아이예요. 뿌리 안 내렸어도 괜찮아요. 저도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요렇게 조그만 아이, 요런 아이 데려다가 심었는데요. 어머, 지금 뿌리가 다 내리고 있더라고요. 아, 다육이 신기해요. 진짜 너무 신기해. 다육이는요, 잎장 갖고도 뿌리가 내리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도 괜찮답니다. 뿌리가 없어도요, 데려다가 화분에다 예쁘게 길러서 물 잘 주시면은 다 뿌리가 내려요. 사이즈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 블랙잭입니다. 블랙잭. 요 아이는 6cm 정도 되네요. 제가 작은 아이 하나 재볼까요? 작은 아이도 5cm 돼요. 블랙잭입니다. 블랙잭. 요 아이는 이름표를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요렇게 3만원 하는 아이예요. 근데 큰 대품으로 크죠? 그러면 가격대가 몇 배로 올라간답니다. 3만원 하나입니다. 블랙잭. 지금 요 아이 요렇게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블랙잭. 에보니 보여드릴게요. 에보니. 요즘 에보니는 가격이 아주 핫해졌어요. 요 아이 에보니 제가 한번 재볼게요. 작은 아이로. 4cm 조금 더 돼요. 4cm 조금 더 돼요. 하여튼 500원짜리 동전을 비교해 드릴게요. 그거보다 좀 커요. 500원짜리 동전보다. 요런 아는 많이 크고 요런 큰 아이들은. 에보니 지금 하나를 하시면은 5,000원이거든요. 에보니 하나를 하시면 5,000원인데, 어머, 얘는 물도 이쁘게 들었네. 아유, <laughs> 이거 너무 이뻐. <laughs> 여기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너무 이뻐. 하나 하면 5,000원에 하시는데 세 개를 요렇게 요렇게 세 개 하시면은요, 요렇게 요렇게 세 개 하시면은 12,000원에 드리신대요. 5,000원짜리를 4,000원에 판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 개를 하시면은 12,000원에 보내드린대요. 근데 하나를 하시면은 5,000원에 판매가 되는 아이입니다. 에보니도 보여드렸어요. 에보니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아이고, 예뻐요, 예뻐. 요런 아이. 미리미리 먼저 찜하시는 분은 우리 사장님이 먼저 예쁜 아이로 선별해서 먼저 보내드립니다. 요런 아이 너무 예쁘네요. 요런 아이. 아유, 얘는 왜 이렇게 이뻐. 여기도 있네요. 요렇게 찜을 먼저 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주문을 하시면은 사장님이 예쁜 아이 먼저, 튼실한 아이를 먼저 해서 택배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에보니 보여드렸어요. 아이고, 탑 쌓듯이 쭉쭉쭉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탑 쌓듯이 요렇게 올라가고 있네. <laughs> 아이고, 다육이 참. 아유, 나는 이렇게 힐링하고 다녀요. 우리 구독자님들 <laughs> 함께 힐링해요. 이렇게 이뻐요. 탑 쌓듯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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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유, 그렇게 이쁩니다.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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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규칙적으로 얘는 아주 고르고 나오네. 여기 보여드릴게. 이름표.
부다 템플이래요. 부다 템플. 요런 아이 한 포트에 4,000원이네요. 한 포트에 4,000원 한 아이 부다 템플 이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제가 하나 들어서 이렇게 돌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불긋불긋한 거 보이시나? 이렇게 물이 듭니다. 아이고, 자구가, 아이고, 제가 또 이렇게 돌려볼게요. 자구가 요렇게 나오네. 나 손도 안 이쁜데 자꾸 이렇게 손으로 가리키게 되고, 이거 자구가 요렇게 이쁘게 나오네. 요렇게 여기서. 어머, 요런 신기하죠? 나는 요런 게 이렇게 신기해. 자구가 요렇게 또 나오고 있네요. 얘는 부다 템플입니다. 살짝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요 아이는 살짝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지금 보이는 아이 이렇게 또 소개해 드립니다. 방울 복랑금이에요. 우리 저 구독자님들 잘 아시죠? 방울복랑금. 방울복랑금은 아유, 아직도 얘는 몸값을 해요. 예전에 요런 아이 가지고 좀 재테크를 많이 하셨잖아요. 방울복랑금입니다. 근데 지금도 아직도 요 복랑금은 그렇게 다른 아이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얘는 그렇게 아직도 재테크에 이렇게 얘는 선호를 한답니다. 방울복랑금. 여기 자구도 올라오네. 예쁘게. 어머, 여기도 올라오네. 아유, 방울복랑금이 또 묵은둥이 되면 엄청 이쁘죠? 아주 이쁩니다. 여기 옆에 묵은둥이 아이 보여드릴게요. 큰 아이. 방울복랑금 큰 아이. 아유, 진짜 자태가 아주 얘네들 몸값 하잖아요. 방울복랑금을 좀 소개해드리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8만원에 소개되는 아이예요. 방울복랑금. 아직도 재테크에는 이 아이가 인기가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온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자구 이렇게 나오죠? 여기도 나오고, 어머, 요 아이는, 오, 예, 요런 아이는 데려다 기르면은요, 이렇게 자구를 띄어서 또 이렇게 잘 기르면은 그 아이가 또 몸값 하는 아이죠. 아유, 얘 너무 <laughs> 너무 이뻐. 얘 왜 이렇게 이뻐? 어머, 자구도 얘는 뭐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방울복랑금 얘 데리고 재테크 하시는 분들 여기 요렇게 목 요렇게 잘라가지고 또 심어서 또 기르고, 얘는 잇꽂이가 안 돼요. 방울복랑금은 잇꽂이가 안 되는 아이고, 이렇게 적심을 해야지만 번식이 잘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이쁜 아이, 장미꽃같이 요런 아이. 아유, 잎장이 아주 장미꽃같이 요렇게 이쁘게 올라오네. 요 아이 로라입니다. 로라. 요런 아이 2,000원에 판매되는 아이래요. 로라 2,000원에 판매되는 아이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2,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로라를 소개해드립니다. 얘가 자라면서요, 잎장도 도톰해지네요. 환엽처럼 잎장도 도톰하게 요렇게 자라는 아이.
2,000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어요. 빅토리래요. 빅토리. 빅토리도 소개해드립니다. 오, 얘도 이렇게 피멍 드는 아이네. 불긋불긋하게 피멍이 드네요. 빅토리. 요런 아이 5,000원입니다. 5,000원. 5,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빅토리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불긋불긋하게 피멍 드는 아이가 좀 신기하죠? 빅토리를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5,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빅토리를 소개해드립니다. 피멍 드는 게 너무 이쁘죠? 저렇게 피멍이 들고 있습니다. 옆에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 얘도 가격대 하는 아이인데. 블루 드래곤. 지금 요 아이 10,000원씩 판매하는 아이거든요. 제가 이거 블루 드래곤 큰 아이 또 가격대가 엄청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 아이 10,000원씩 하는 아이입니다. 지금 요렇게 예쁜 아이, 아주 고상한 아이입니다. 고상하게 요렇게 있는 아이 보여드려요. 금이에요. 마가렛 금, 백금으로 입은 아이입니다. 마가렛 금입니다. 근데 얘는 또 요 아이대로 이렇게 아주 멋있네요. 색감이 어우 예뻐요. 마가렛 금. 이 아이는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마가렛 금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위에는 또 자구도 품었네. 아우, 나는 자구 품은 아이들이 너무 이뻐. 여기도 자구를 품었네. 요렇게 마가렛 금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ip장 뒤로 핑크빛이 도네요. 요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가 봐요. 핑크빛으로 요렇게 물이 드네요. 마가렛 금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머, 얘 금, 백금 나오면서 ip장대로 이렇게 핑크, 어머, 약간 핑크빛 물이 들었는데 핑크 물이 들면은 정말 예쁘겠어요. 큐빗 프로스티를 보여드려요. 큐빗 프로스티. 얘는 하나, 둘, 셋, 넷. 얘는 4두. 4두인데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목대. 목대가 잘 보이시나? 군생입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군생이에요. 아이고, 저기서 또 아가도 또 나와. 군생으로 있는 아이 큐빅 프로스티 이 아이 5,000원입니다. 보라보라하게 물이 드네요. 5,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지금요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 약간 분을 입었습니다. 콜로라타. 얘는 2두이네. 2두인 아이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2두. 여기 3두인 아이도 있네. 3두인 아이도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우, 물이 너무 이뻐요. 콜로라타. 이 아이 보세요. 아이고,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고 보여드릴게. 뭐 콜로라타 이렇게 이뻐. 이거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입장도 보세요. 입장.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보여드리면 입장 두께 보이시나? 그리고 약간 분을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색감이 정말 이쁘네요. 콜로라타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 후레뉴예요. 제가 이 후레뉴를 보면은요, 자꾸 오팔리나가 생각이 나갖고 <laughs> 오팔리나하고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얘만 보면은 오팔리나로 보는데 오팔리나하고 얘하고 같이 보니까는 비교가 되더라고요. 얘는 후레뉴입니다. 후레뉴는 입장이 조금 동구스름하고 오팔리는 좀 뾰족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후레뉴 지금 2두이죠? 2두, 2두인 아이 8,000원에 소개하는 아이입니다. 2두 가운데는 옥색깔이 나면서 가장자리가 보라보라하게 아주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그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 후레뉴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보라보라 하면서 이렇게 가운데 입장이 옥색깔이 나면서 보라보라 하죠? 입장 뒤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요런 아이 10,000원씩 하는 아이예요. 근데 요 2두짜리도 있네. 2두짜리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3두짜리도 있네. 어머, 3두가 아니라 4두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보랏빛이 물이 드는데 얘는 좀 변형이 왔나? 아무튼간에 그렇습니다. 보라보라 하면서 이렇게 이쁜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려요. 서프라이즈가 크니까 요렇게 크네요. 이렇게 크죠? 입장도 더 도톰해지네요. 여기 입장 요거 좀 도톰한 거 사선으로 보이면 보여드리면 보이시나? 여기 이렇게 도톰하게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도톰하죠? 더 큰 아이, 더 묵은 아이 보여드릴게. 블루 서프라이즈가 묵으니까 이렇게 이뻐요. 지금 저런 아이가 묵어가지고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아우, 이쁘죠? 보라색이 연 보라 같기도 하고 핑크 보라 같이 그런 색이 나와요. 이렇게 묵으니까 이렇게 이쁘네요. 제가 너무 멋있어서 또 이 아이 또 데리고 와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시라고 이렇게 들고 보여드립니다. 얘는 누군가요? <laughs> 맞춰보세요. 색감이 이쁘죠? 얘도 서프라이즈입니다. 서프라이즈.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얘도 서프라이즈예요. 이거는 자구도 세 아이나 품었네. 이렇게 색감이 너무 이쁘죠? 뽀얀 분을 약간 입었어요. 그러면서 옥색깔이 나면서 가장자리 물이 이 주황색도 아니고 핑크색도 아니고 아무튼간에 오묘합니다. 색감이 오묘한 색감으로 이렇게 있는데 아주 제가 또 아이고 힐링을 합니다. 힐링을 해. 하나 뽑아볼게요. 잎장 뒤를 보여드리려고. 약간 분이 나왔죠? 분을 입으면서 핑크도 아니고 보라도 아니고 아무튼간에 이렇게 삼색으로 오묘한 색깔을 이렇게 내고 있네요. 일본 블루 서프라이즈래요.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8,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아이고 얘도 이뻐. 어머 세상에 왜 이렇게 이뻐. 당인 자연군생 요 아이 보여드려요. 당인인데 자연군생입니다. 여기 자구가 이렇게 또 올라오죠. 요 아이들이 자라면서 이제 또 더 군생이 되죠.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큰 아이. 요 아이들은 분 입은 아이들은요, 여기 이렇게 여기 끝에가 요렇게 돼요. 이렇게 요게 다 분을 자체적으로 떨구는 겁니다. 제가 한번 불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불면은 이 아들이 다 날라서 이게 여기가 깔끔해지더라고요. 이렇게 분 입은 아이들은 요즘요 이렇게 자체적으로 이렇게 분을 자기가 떨구더라고요. 이렇게 당인 자연군생 25,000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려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불긋불긋 물든 아이 보이시죠? 이 아이 이름이 로즈몽이래요. 로즈. 이렇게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로즈몽 50,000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로즈몽입니다. 이렇게 뿔긋뿔긋 잎장 뒤로 이렇게 물이 드네요. 예쁜 아이 로즈몽 50,000원씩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이대로 저기에서 뿌리를 내리면 돼요. 뿌리가 없는 아이입니다. 로즈몽. 입장도 도톰하면서 연꽃같이 요렇게 로제트가 요렇게 오그라들었네요. 요러면서 요렇게 이뻐요. 로즈몽이에요. 어우, 환엽이, 얘 환엽이 아주 도톰하니 너무 좋네. 요렇게 지금 로즈몽 5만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아이는 소인제 금이에요. 소인제 금. 제가 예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는 아이, 이 아이는 12,000원입니다. 소인제 금이요. 아이고, 소인제 금은 이렇게 가격대가 가네요. 어메, 얘는 너무 이뻐. 이거 보세요. 소인제 금입니다. 소인제 금 요런 아이 12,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제가 여기 다육나라 선인장 이곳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